네가 어떻게 여기 있니?
어떻게 여기? 우린 여기 우리 집이고, 아, 내 방 테라스인데.
너!
해요. 전화. 아니 뭐 신고하려고 했던 거 아닌가.
너 지금 네가
네가 한 짓부터 말해. 아, 나를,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, 나를 낳지도 않았고 나를 키운 적도 없으며 나를 사랑한 적도 없는 어머니의 동생인 당신 따위가 이모! 아니지? 야, 김혜원, 네가 한 짓을 얘기하라고. 10살짜리 꼬마의 치료를 맡아서는 간질 환자라고 속여 정체불명 약 먹이고 아이 엄마 앞세워 아이 삶을 조종하며 죽도록 하고 싶은 일을 죽자고 막아 절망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었다고 말해. 당신이 만든 날 똑바로 쳐다봐. Predator, 내게 명령한 이 predator, 내게 준 사형 선고 predator, 당신이 내게 씌운 누명 predator, 사람 속에서 살게 사람과 어울려 살지는 못하도록 당신과 어머니는 너의 인생을 맘대로 조종해왔어. 내 삶을, 내 인생을 망쳐놨어. 이젠 바로 잡아야 해. 내 삶을 망친 대가를 치러야 해. 자! 신고해요. 사이코패스인 조카가 어느 날 헷가닥 돌아서 제가 엄마를 죽이고 이제 나 딸이 죽을 참이라고 신고하면 되잖아! 해봐. 할 수 있으면 해봐. 어서!
유민이 너!